한국 여행 금지. 재일 수 없네. 한국 여행은 어차피 넷플릭스로 반짝 인기인 거잖아. 한국 가서 볼 것도 없는데 가지 말자. 참, 한국인들도 절대 태국의 발길도 옮기지 마라. 태국인을 노예처럼 부리고 인종차별하는 역겨운 한국인들은 꺼져!
라고 태국의 연예인들과 인플루언서들이 너도 나도 유튜브와 SNS에서 한국을 욕하고 혐한을 부추기고 있는데 태국인들은 보면서 좋아요와 댓글로 도배를 하고 여기저기 퍼다 나르고 있네요. 태국인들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릴리 토너로 32살의 영국 BBC 국제 담당 기자예요. 옥스포드 대학에서 정치학과 국제관계를 전공한 후 BBC에 입사해 8년째 세계 곳곳의 인권 문제와 사회적 갈등을 취재해왔습니다. 아프리카의 내전, 중동의 난민 문제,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노동 착취 등 다양한 이슈를 다루며 국제사회의 복잡한 현실을 독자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제 사명이었죠. 이번에는 한국과 태국 사이의 갈등을 취재하기 위해 치앙마이에 왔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눈에 띈 것은 한류 스타들의 대형 광고판이더라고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이 한국 열풍의 중심지였다는데 지금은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현지 가이드인 타나폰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는 최근 한국에 대한 태국인들의 감정이 복잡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동경의 대상이었지만 불법 체류자 단속 문제로 관계가 악화되고 있다는 거였어요. 타나폰에 따르면 한국 법무부의 최신 발표를 인용해 현재 한국에 체류 중인 태국인은 약 18만 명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중 합법 체류자는 단 18,000명에 불과하고 무려 15만 7천 명이 넘는 태국인이 불법 체류 상태라는 거예요. 이는 한국 체류 태국인의 78%가 불법 체류자라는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이 문제가 한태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해요. 한국 정부가 불법 체류자 특별 단속을 강화하면서 수만 명의 태국인이 강제 출국당했고 이 과정에서 일부 부당한 대우 사례가 알려지면서 태국 내 여론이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국에서의 부정적 경험담이 빠르게 퍼지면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혐한 정서가 확산되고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방콕의 팔로워 100만 명인 유명 인플루언서 타이프라우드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게시물이 논란이 되었어요. 그는 한국인들은 성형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천연미인이라는 캡션과 함께 태국 여성과 한국 여성을 비교하는 합성 사진을 올렸죠. 이 게시물은 48시간 만에 200만 회 이상 좋아요를 받았고 더 나아가 태국의 한 유명 코미디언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 문화를 조롱하는 영상을 올렸어요. 배추 쪼가리 김치가 뭐 그리 대단하냐 하며 한국 음식을 비하하고 한국어를 우스꽝스럽게 흉내내는 내용이었죠. 이 영상은 100만 뷰를 넘겼고 댓글에는 우리 태국 음식이 훨씬 훌륭하다는 등의 동조하는 반응이 넘쳤습니다. 또 일부 태국 연예인들의 한국 제품 불매 운동 제안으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태국의 인기 배우 마리오 마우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우리의 자존심을 지키자, 한국 제품 대신 태국 제품을 사용하자는 글을 올렸어요. 이 게시물은 24시간 만에 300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고 많은 팬들이 동참을 선언했습니다. 이런 게시물들은 태국인들의 자격지심과 반한 감정을 부추기는 동시에 한국 문화와 한국인을 조롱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양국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어요. 타나폰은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갖고 있어서 한류에 대한 애정은 여전하지만 불법 체류자 문제로 인한 상처도 깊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최근 상황은 더욱 악화된 것 같아요. 태국 관광협회 연합 TTAA 부회장인 유타차이 순톨라타나베르트가 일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금지인 밴 코리아 운동을 언급하며 한국의 관광 매력도를 폄하하는 발언을 했어요. 그는 한국을 찾는 태국인 관광객 수가 감소한 것은 관광 명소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이라며 한국의 관광 명소는 인기 영화와 넷플릭스를 통해 대중화됐기 때문에 일시적이라고 주장했다는 거죠. 이에 한국관광공사가 강력히 항의했고 TTAA 측에서 공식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이 매우 격앙되었어요. SNS에서는 한국도 태국 관광 보이콧 운동하면 태국이 훨씬 피해가 클 것이라는 댓글부터 불법 체류하면서 마사지나 하는 것들, 규제하니까 별짓을 다 하네. 오지마. 태국 애들 안 오는 게 무슨 기사거리나 된다고 자꾸 기사 내냐. 태국의 경우 국내 불법 체류자 1위 국가, 스스로를 돌아봐라. 소비에 도움도 안 되고 마약이나 퍼나르는 주제에 얼탱이가 없네. 와봤자 불법 취업하려고 다 튀어서 골치 아프니 굳이 안 와도 돼. 태국은 해외 불법 체류자에 대해선 자성의 목소리가 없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왜 남 탓하니? 득보다 실이 많은 태국 관광객을 우리가 왜 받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다. 라는 격한 반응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불과 얼마 전만 해도 태국 총리가 K-드라마 킹더랜드의 인기로 한국을 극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니 정말 믿기 힘들더라고요. 현재 태국 관광업계는 매우 당황한 것 같아요. 한국인 관광객이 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보니 일부 태국인들은 한국인들에게 제발 태국으로 여행 와달라고 호소하고 있다고 해요. 태국 정부와 관광업계에서는 이 사태가 더 악화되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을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타나폰의 말을 듣고 있자니 이 이야기의 핵심에 다가가려면 실제 경험자를 만나야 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마침 타나폰이 한 젊은 여성을 소개해주겠다고 했는데 말리완이라는 이름의 그녀가 최근 한국에서 강제 출국당한 경험이 있다고 하더군요. 다음 날 말리완을 만나기 위해 작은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녀를 기다리며 이번 취재가 단순한 정치적 갈등을 넘어 인간적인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기를 바랐어요. 카페 문이 열리고 말리완이 들어섰을 때 그녀의 눈빛에서 이미 많은 이야기를 읽을 수 있었죠. 제가 먼저 악수를 청하자 그녀는 약간 긴장한 듯 제 손을 잡았어요. 그녀에게 한국에서의 경험과 지금의 감정들에 대해 물었더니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더라고요. 자신의 이야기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시대의 복잡한 현실을 반영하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말리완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찾던 이야기였던 거죠. 개인의 경험을 통해 더 큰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녹음기를 켜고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말리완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한국과 태국, 그리고 전 세계적인 이주노동의 현실을 생생하게 그려내기 시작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말리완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그녀의 삶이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었는지 깨달았어요. 그녀는 태국 치앙마이의 가난한 농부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왔지만 가정 형편은 나아지지 않았대요. 동생의 학비와 할머니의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말리완은 한국행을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 대해 알게 된 건 K-드라마를 통해서였다고 해요. 드라마 속 서울의 화려한 모습과 친절한 사람들을 보며 꿈을 키웠대요. 관광비자로 입국해 처음 서울에 도착했을 때의 흥분을 말리완은 아직도 생생히 기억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말리완은 강남의 한 한식당 주방에서 일하게 됐어요. 하루 12시간씩 일하며 그릇을 닦고 야채를 썰고 설거지를 했대요. 힘들었지만 주방장 아주머니의 따뜻한 배려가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설날에는 아주머니가 몰래 떡국을 끓여주셨고 말리완의 생일에는 작은 케이크로 깜짝 파티를 열어주셨대요. 식당의 다른 불법 체류자 동료들과 작은 원룸을 얻어 함께 생활했는데 한국 직원분들이 생활 필수품과 음식들을 잘 챙겨주시고 살갑게 대해주셔서 한국말도 많이 늘고 문화도 배웠다고 해요. 그러나 비자 만료 후 불법 체류자가 된 말리완의 삶은 늘 불안과 공포의 연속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경찰을 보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고 지하철에서 단속 요원을 마주치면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대요. 그래도 가족들에게 돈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견뎌냈다고 하더라고요. 운명의 그날 말리완이 일하던 식당에 단속반이 들이닥쳤습니다. 제보를 받고 온 거였대요. 말리완은 주방 뒷문으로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결국 골목에서 붙잡혔다고 해요. 체포되는 순간 그녀는 한국에서의 모든 꿈이 무너지는 걸 느꼈대요. 구치소에서 보낸 일주일은 그녀 인생에서 가장 긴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인터뷰가 진행될수록 말리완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걸 느꼈어요. 강제 출국 당시의 이야기를 꺼내자 그녀의 눈에 분노의 빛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말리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하기 시작했어요. 강제 출국 당일 그녀는 수갑을 찬 채로 인천공항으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공항에서 만난 한 출입국 관리자가 던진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고 하더라고요. 너희 같은 불법 체류자들 때문에 한국이 몸살을 앓고 있어. 그 말에 말리완은 참을 수 없는 모욕감을 느꼈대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말리완은 한국에 대한 양가 감정에 휩싸였다고 해요. 3년간 피땀 흘려 일한 나라에서 이렇게 쫓겨나는 현실이 너무나 비참했대요. 하지만 동시에 그녀를 따뜻하게 대해준 주방장 아주머니와 동료 직원들, 친절했던 단골 손님들을 떠올리면 마음이 복잡해졌다고 합니다. 태국으로 돌아와서도 말리완의 마음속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대요. 말리완은 가족 이야기를 꺼내며 눈시울을 붉혔어요. 아버지가 농장 사고로 다리를 다쳐 일을 못하게 되면서 가정 형편이 급격히 나빠졌던 거였어요. 어머니는 시장에서 과일을 팔며 겨우 생계를 이어갔지만 동생의 고등학교 학비와 할머니의 당뇨병 치료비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말리완은 한국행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녀가 태국으로 돌아와 겪은 한국 관광객과의 오해 사건도 자세히 들려줬어요. 어느 날 관광 안내소에서 일하던 중 한 한국인 가족이 찾아왔대요. 그들은 유명 사원의 위치를 물어봤는데 말리완의 서툰 영어 때문에 왼쪽을 오른쪽으로 잘못 안내했다고 합니다. 1시간 넘게 헤매다 돌아온 가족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죠. 말리완은 순간 한국인에 대한 분노로 당신들이 잘못 알아들은 거라고 잘못을 인정 안 하고 우겼지만 그 한국인들은 화내지 않고 말리완에게 웃으며 알겠다고 하고 돌아가는데 그들의 여유 있는 모습에 오히려 당황했대요. 얼마 후 한국인 대학생 봉사단이 말리완이 사는 마을에 방문해서 동네 이웃들과 말리완 집을 수리해줬어요. 비가 새는 지붕을 고치고 낡은 벽을 새로 칠하고 부엌 시설도 개선해줬대요. 특히 말리완의 아버지가 사용할 수 있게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준 게 정말 감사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의 의료봉사단도 마을을 방문해 큰 도움을 줬대요. 그들은 마을 주민들의 건강 검진을 해주었고 특히 말리완의 할머니의 당뇨병 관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주고 적절한 치료법을 알려줬다고 해요. 덕분에 할머니의 건강 상태가 많이 호전됐대요. 말리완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어요. 봉사단 덕분에 우리 가족의 생활이 많이 나아졌어요. 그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정말 감사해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 말리완은 한국과 한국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분노가 사그라들었고 언젠가 합법적으로 한국을 다시 가고 싶다고 했어요. 그녀의 인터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말리완은 한숨을 쉬며 친구 수안나의 이야기를 꺼냈어요. 수안나도 말리완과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서 불법 체류하다 강제 추방당했대요. 하지만 수안나의 경험은 말리완과는 매우 달랐다고 해요. 수안나는 서울 외곽의 한 전자제품 공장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좋은 조건으로 시작했지만 야간 근무와 빠른 작업 속도를 따라가기 힘들어하면서 상황이 급격히 나빠졌대요. 잦은 실수와 지각으로 관리자의 주의를 여러 번 받았고 결국 초과 근무는 물론 임금 삭감까지 감수해야 했다고 하더라고요. 고된 노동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수안나는 동료들에게 회사에 대한 불만을 자주 토로했다고 해요. 이로 인해 동료들과의 관계도 틀어지고 말았으며 결국 공장 내에서 완전히 고립되고 말았대요. 그러던 어느 날 수안나는 우연히 알게 된 사람을 통해 쉽게 큰돈을 벌 수 있는 일거리를 소개받았다고 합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수안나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대요. 처음에는 단순히 소포를 전달하는 심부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안나는 그것이 마약인 줄은 전혀 모른 채 평범한 택배라고만 생각했대요. 처음으로 거액의 돈을 받아든 수안나는 한동안 행복에 도취되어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대요. 어느 날 소포를 전달하러 간 장소에서 잠복해 있던 형사들에게 체포됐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아무런 대응도 할 수 없었대요. 처음에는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고 나중에야 자신이 마약 운반에 연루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취조 과정에서 수안나는 자신의 처지를 필사적으로 설명했다고 해요. 불법 체류자로서의 어려움, 공장에서의 힘든 생활, 그리고 자신이 마약인 줄 모르고 심부름을 했다는 사실을 계속 주장했대요. 다행히 수사관들이 수안나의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해 준 것 같다고 합니다. 정상 참작이 되어 한국에서 수감되는 대신 강제 추방 처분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강제 추방 과정에서도 수안나는 협조적이지 않았다고 해요. 단속 당시 불필요하게 저항하다 경미하게 다쳤는데 이를 과장해 심각한 부상인 것처럼 주장해서 한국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려고 꾸미고 다시 도망쳐 나오려고 했대요. 하지만 그게 먹힐 리 없었죠. 구금시설에서도 기본적인 생필품이 제공됐지만 수안나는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며 직원들과 마찰을 빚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들로 인해 수안나는 자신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은 채 한국에 대해 극도로 부정적인 감정을 갖게 됐대요. 말리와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어갔어요. 수안나는 지금 SNS에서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고 있어요. 한국 제품 불매 운동을 주도하고 한국 여행을 가지 말자는 캠페인도 벌이고 있죠. 실제로 수안나의 SNS 게시물 중 하나를 보여줬는데 충격적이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를 노예처럼 부립니다. 당신의 돈은 그들의 피와 눈물로 만들어진 제품을 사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자극적인 내용이었어요. 더 우려스러운 건 이런 게시물들이 태국 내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태국인들이 이런 일방적인 정보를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대요. 심지어 일부 정치인들은 이를 이용해 반한 감정을 부추기고 있다고 합니다. 말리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힘든 일도 있었지만 좋은 경험도 많았어요. 하지만 수안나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만 퍼지다 보니 양국 관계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 너무 걱정돼요. 그녀는 최근 태국 정부가 한국과의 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축소하고 한국 관광객들에 대한 불친절 사례도 늘고 있다고 해요. 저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아요. 한 사람의 나쁜 경험이 두 나라 관계를 이렇게 해치고 있다니 정말 안타까워요. 수안나의 경험은 분명 끔찍했지만 그건 수안나가 잘못한 거잖아요. 말리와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균형 잡힌 시각을 전파하려 노력하고 있대요. SNS에 한국에서의 긍정적인 경험들을 공유하고 지역 커뮤니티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작은 모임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쉽지는 않아요. 때로는 저를 한국의 스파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언젠가는 사람들이 진실을 알아줄 거라 믿어요. 인터뷰를 마치며 말리와는 깊은 통찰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엔 한국에 대한 원망도 컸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이건 단순히 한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주노동의 현실이라는 거요. 그녀는 현재 지역 관광 안내소에서 일하며 한국 관광객들을 돕고 양국 문화의 이해를 증진시키는 데 힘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 경험이 양국 간의 오해를 풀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한국과 태국, 두 나라 모두 아름다운 문화와 친절한 사람들이 있어요. 또한 불법으로 일하는 태국인들이 잘못이라는 것을 태국인들도 인정해요. 다만 태국인들이 정식으로 비자를 받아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을 완화해주면 좋겠어요. 말리완의 이야기에 깊은 인상을 받은 저는 이 복잡한 문제를 더 깊이 이해하고자 전문가들을 만났습니다. 국제노동기구 ILO 아시아 태평양 지역 담당자인 마이클 브라운 씨는 구조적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국가 간 경제력 격차가 노동력 이동을 불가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발전한 국가는 저임금 노동력이 필요하고 덜 발전한 국가는 일자리와 송금이 절실한 상황이죠. 브라운 씨는 현재 노동 정책의 한계도 언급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단기 비자나 엄격한 쿼터 시스템으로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들이고 있지만 이는 현실적인 노동시장의 수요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요. 결국 많은 노동자들이 비자 기간이 끝난 후에도 떠나지 못하고 불법 체류자가 되는 겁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의 이민정책 전문가인 리안통 교수는 각국의 대응 방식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불법 체류자 문제를 단순히 단속과 처벌로 해결하려는 시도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불법 체류자들을 더 지하로 몰아넣어 착취와 인권 침해에 더 취약하게 만들 뿐이에요. 통 교수는 대안으로 포괄적이고 인도적인 접근을 제안했습니다. 예를 들어 포르투갈은 코로나19 대유행 기간에 모든 이민자들에게 임시 체류 자격을 줬어요. 이는 공중보건에도 도움이 됐고 동시에 이민자들의 인권도 보호할 수 있었죠. 이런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며 저는 불법 체류자 문제가 단순히 법 집행의 문제가 아니라 더 넓은 맥락에서 봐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국가 간 경제 격차, 노동시장의 수요와 공급, 인권 문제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말리완의 경험은 이런 큰 그림 속의 한 조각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구조적 문제의 인간적인 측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수안나의 사례는 개인의 책임도 간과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줬죠. 이 복잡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떤 해결책을 찾아야 할까요? 국가의 이익과 인권 존중, 경제적 필요와 사회적 통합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더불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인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특별 보도를 준비하면서 저는 이 이야기가 한태 관계의 현재 상황, 불법 체류 문제의 복잡성, 그리고 양국 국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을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말리완도 자신의 이야기가 방송될 것이라는 사실에 긴장되면서도 기대감을 느꼈습니다. 비록 양국 관계가 아직 개선되지 않았지만 말리완은 자신의 작은 노력이 언젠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의 차이가 우리를 갈라놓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무조건적인 혐한은 문제를 더 악화시킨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말리완의 이야기는 아직 전 세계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녀의 경험과 메시지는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서 개인의 목소리가 가질 수 있는 의미를 보여줍니다. 이 방송이 언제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이를 통해 더 나은 이해와 협력의 길을 모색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며 영국의 BBC 기자 릴리가 감동택배로 사연을 보내줬답니다. 감동택배 구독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나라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에 대해 햇볕 정책을 쓰는 게 맞을지, 강력하게 규제해서 90일 체류 비자를 단기로 줄이던지 아니면 태국 관광 무비자를 아예 없애는 것이 좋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해외 사연을 배달해드린 감동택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의 사연을 빨리 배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